안녕하십니까. 제이엠신용정보 추심 김실장입니다. 상사채권, 민사채권과 임금체불 또는 보증금 반환, 인테리어 공사사기, 공사대금, 거래대금, 미지급 등 못 받은 돈이라면 이십사 시 어떠한 문의도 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 상담이고 위임 시에도 수수료 후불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물품대금 회수 빠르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거래처로부터 물품 대금을 받지 못하고 있다면 먼저 내용 증명을 발송해야 합니다. 내용 증명이란 우체국 등기 우편제도를 이용해서 보내는 문서로서 어떤 내용의 문서를 언제 누가 누구에게 발송하였는지를 우체국장이 증명해주는 제도입니다. 즉, 내가 상대방에게 특정 내용의 문서를 보냈다는 사실을 우체국이라는 국가기관이 증명해주는 것이지요. 따라서 나중에 소송 절차 진행 시 증거자료로 활용될 수 있으며 소멸시효 중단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급명령 신청 또는 민사소송을 제기하면 됩니다. 다만 채무자가 이의신청을 한다면 결국 본안소송 절차로 넘어가게 되므로 처음부터 소액심판 청구 혹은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품대금, 민사소송과 지급명령 신청의 차이점은? 지급명령 신청은 채권자의 신청만으로 법원이 채무자에게 돈을 갚으라고 명령하는 간이독촉 절차입니다. 그러나 확정 판결문과 같은 효력이 없어서 강제 집행을 하려면 따로 집행권원을 받아야 합니다. 반면 민사소송은 판결이 확정되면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어서 별도의 집행권원 없이 곧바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라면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지급명령 결정문을 받았는데 돈을 받지 못했어요. 강제 집행 방법은 없나요? 지급명령 결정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임의로 갚지 않는다면 강제 집행을 해야 하는데, 이때 강제집행이란 국가의 공권력을 행사하여 사법상의 청구권을 강제적으로 실현시키기 위한 절차를 말합니다. 즉, 판결 절차 없이 곧바로 실시하는 압류나 경매처분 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부동산과 예금채권 등 재산 종류에 따라 해당되는 강제집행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주의점은 정확한 은행 정보와 금액 또는 부동산 위치 등을 알아야 집행 가능하고, 부동산 같은 경우 고의로 명의를 바꾼 경우가 많다 보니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신용정보회사의 재산조회, 신용조사 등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채무자가 재산이 없는데 받을 수 있나요? 노하우 없이 혼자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때부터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먼저 강제집행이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강제집행은 국가 권력에 의하여 실현되는 공권력 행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행 대상인 물건 또는 권리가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채무자 명의의 재산이 없다면 아무리 강제집행을 진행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채무자 명의의 재산이 없더라도 수수료 후불로 진행하는 김 실장에게 위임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물품 대금 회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물품 대금은 상법상 상사채권이기 때문에 민법상의 일반 채권보다는 짧은 소멸시효인 삼 년으로 적용되니 한시라도 발빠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법원으로 들어가서 공판이 시작되기까지 거의 여섯 개월 이상이 소요되니 소멸시효의 이십 퍼센트는 까먹고 시작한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추심 김 실장이 무료 상담, 수수료 후불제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법의 보호를 받을 가치가 없다는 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